북한 지도자 김정은의 삶을 살펴보다. 생년월일 일월 팔 일 일반적으로 삼십 대 중반으로 추정되지만 출생연도는 공개적으로 확인할 수 없다. 아버지 김정일, 어머니 고영희 결혼 이설주 자녀 주애 다른 두 교육 김일성 사관학교 이천이 년 이천칠 년 김정일 전 국방위원장의 막내 아들. 이천구 년 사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방위원회 위원에 임명되었다. 이천십 년 구월 이십팔 일 사성장군으로 진급, 중앙군사위원회 부위원장 겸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위원으로 임명. 이천십 년 시월 구일 김정일의 장남 김정남이 일본 티비아사히와의 인터뷰에서 세대세습에 반대한다고 밝혔다. 이복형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의 승진 이후 첫 언급이다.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칠 일 김정일이 육십구 세의 나이로 사망했다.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평양을 통한 장례 행렬에 김정일의 시신을 동반한다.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군 사령관 취임. 국영조선중앙통신은 시월 팔 일 그의 아버지의 명령으로 권력이 그에게 넘어갔다고 보도했다. 이천십이 년 사월 십오 일 건국자 김일성 할아버지의 탄생 백 주년 기념행사의 일환으로 평양에서 수백 명의 군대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연설한다. 김정일의 연설은 국가의 지도자가 된 이후 그의 첫 텔레비전 연설이다. 이천십이 년 유월 육 일 전국아동노동조합 창립 육십육 주년을 맞아 평양에서 수만 명의 어린이들에게 연설하며 두 번째 공개 연설을 한다. 이천십이 년 칠월 십팔 일 김은 육군 원수라는 칭호를 받았다. 이것은 북한 군부의 최고위층을 재구성하려는 일련의 움직임 중 가장 최근의 것이다. 이 발표는 이용무 육군 대장의 해임에 따른 것이다. 이천십삼 년 삼월 전 엔비에이 농구 스타 데니스 로드먼을 게재합니다. 이천십사 년 삼월 구 일 김 위원장은 백 퍼센트의 투표율로 북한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으로 만장일치로 선출되었다. 이천십사 년 구월 시월 김 씨는 오른쪽 발목에 생긴 낭종을 제거한 것으로 알려지며 약 육 주간 대중 앞에서 사라진다. 이천십오 년 칠월 한국의 윤병세 외교부 장관은 김 위원장이 이천십일 년 달 집권한 이후 칠십 명의 관리들을 처형했다고 말한다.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 일 관영매체 케이씨엔에이에 따르면 김 위원장은 북한이 핵무기에 수소폭탄을 추가했다고 주장한다. 그러나 외부 관측통들은 핵기술의 그러한 발전은 가능성이 낮은 것 같다고 말하며 회의적이다.
이천십육 년 칠월 육일 오바마 행정부는 북한 사람들에 대한 인권 침해에 연루된 혐의로 김 씨와 십 명의 다른 정권 관계자들을 제재한다. 미국이 김 위원장을 직접 제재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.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일일 대한민국 국방부 장관은 한국이 북한 핵무기로부터 위협을 느낄 경우 김 위원장을 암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정의의 부대를 대기시키고 있다고 발표한다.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구일 대한민국의 한 싱크탱크가 지도자가 권력을 잡기 위해 처형을 사용한 것에 대한 상세한 보고서를 발표했다. 보고서에 따르면 오 년 동안 삼백사십 명이 처형되었다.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 티비 연설에서 김 위원장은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험을 시작할 준비가 거의 되어 있다고 주장했다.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삼일 김정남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서 독살된 후 사망했다. 나중에 한국 정보기관은 김 씨가 그의 죽음을 명령했다고 말한다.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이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이 자신이나 동맹국을 방어하도록 강요받으면 북한을 완전 파괴하겠다고 위협한 밈. 김 위원장은 이례적으로 북한 티비에 직접 출연해 트럼프 대통령이 엄청난 대가를 치를 것이라며 정신적으로 미친 미국 도타들을 불러 확실히 깃들릴 것이라고 말했다. 이천십팔 년 이월 십일 대한민국의 문재인 대통령에게 북한 여행을 위한 공식 초청을 연좌한다. 김정은의 여동생인 김여정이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으로 끝난 한국전쟁 이후 북한 통치 왕조의 일원이 처음으로 방문하는 서울 대통령궁에서 초청장을 수여하고 있다. 이천십팔 년 삼월 팔일 백악관은 트럼프가 김 위원장을 만나기로 합의했다고 발표했다. 이 회담은 현재 미국 대통령과 북한 지도자 간의 첫 회담이 될 것이다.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김 위원장이 베이징을 깜짝 방문하여 시진핑 주석을 만난다고 중국 관영 매체가 확인했다. 김 위원장의 해외 순방은 이천십일 년 말 김정일 국방위원장 사망 이후 처음이다. 이천십팔 년 사월 십팔일 트럼프는 마이크 폼페이오 씨아이에이 국장이 북한을 방문하여 비밀리에 김 위원장을 만났다고 확인했다. 백악관 관계자는 이번 회담이 부활절 주말에 열렸다고 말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하루 동안의 정상회담에서 김 위원장과 문 대통령은 적대행위가 중단된 지 육십오 년 만에 공식적으로 한국전쟁을 끝내 것을 약속했다. 판문점 선언도 한반도 비핵화를 요구하고 있다.